사람들은 제게 묻곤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참았냐고, 어떻게 7년이나 견딜 수 있었냐고. 저는 7년을 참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가 참았던 만큼 통쾌하게 되갚아줬습니다. 이 순간이 오기까지 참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니, 어쩌면 모른 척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결혼한 지 7년이 되었습니다. 외국계 제약회사에서 마케팅 이사로 일하고 있어요. 열심히 일한 만큼 인정받았고 회사에서도 동기들에 비해 빨리 승진했습니다. 일도 육아도 살림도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새벽같이 일어나 아침을 차리고 유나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회사에서 밤늦게까지 일하고 퇴근 후엔 다시 아이를 돌보고 집안일을 했습니다. 남편은 무역회사의 과장입니다. 월급은 제가 2배 가까이 많지만 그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착하고 성실한 사람이니까요. 그리고 6살 딸아이 유나를 키우고 있고요. 겉으로 보기엔 평범하고 안정적인 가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집에는 남들은 모르는 독특한 규칙이 있었습니다. 매달 월급날이 되면 남편은 습관처럼 월급 봉투를 시어머니께 고스란히 드렸습니다. 처음엔 이해했습니다. 아니, 이해하려고 애썼습니다. 연애 시절 남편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었습니다.
우리 엄마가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 부잣집 사모님이었는데 갑자기 아버지 사업이 망하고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혼자서 나랑 동생을 키우셨거든. 아버지 사업이 망한 게 나 대학생 때였는데 나는 운 좋게 대학까지 다 마쳤지만 동생은 그때 중학생이어서 제대로 뒷바라지를 못 해줬어. 엄마가 진짜 고생하셨지. 결혼하면 엄마한테 잘해드리고 싶어.
나는 그런 남편의 마음이 아름답다고 생각했습니다. 요즘은 다들 자기 생각 먼저 하잖아요. 그렇지만 어머니를 생각하는 깊은 마음이 참 멋있었어요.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이 깊은 사람이니까 나중에 생길 우리 아이에게도 분명 잘할 거라고 믿었습니다. 게다가 시어머니께서 알뜰하신 분이라고 했으니 돈을 잘 모아주시면 나중에 목돈 마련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7년간 제 월급으로 이 집의 모든 생활비를 감당했습니다. 아파트 대출금 200만 원, 관리비, 공과금, 그리고 모든 집안 경조사까지. 시댁 친척 결혼식이든 돌잔치든 장례식이든 모두 제 월급으로 했습니다. 나름 많이 번다고 생각했는데도 카드값을 보면 남는 게 없더라고요. 결혼하기 전에 고민하지 않고 사던 화장품, 원피스 한 벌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점점 마음이 어두워지고 있었습니다. 저의 이런 헌신이 점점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오늘 딸 유나의 생일에서 일어난 일이 모든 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유나와 시동생은 생일이 같습니다. 그래서 매년 함께 모여 생일 파티를 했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지난 밤을 새며 케이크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분홍색 크림으로 장식하고 유나가 좋아하는 딸기를 가득 올렸습니다. 시동생 위해서는 10만원 백화점 상품권도 준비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오는 걸 은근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딸아이가 할머니와 함께 생일 파티 때 사진을 많이 찍고 싶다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하나뿐인 손녀의 생일인데 뭔가 준비해 오시지 않았을까 기다려졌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유나를 보자마자 한번 안아주고는 그게 끝이었습니다. 대신 시동생에게는 커다란 선물 상자를 건네셨습니다.
민수야, 이거 입고 면접 보러 다녀. 좋은 옷 입으면 기분도 달라진다니까.
상자를 열자 고급 브랜드의 정장이 나왔습니다. 너무 비싸서 남편에게도 못 사준 그 브랜드였습니다. 가격표를 슬쩍 봤는데 200만 원이 넘더라고요. 시동생은 만족스러운 얼굴로 정장을 들어올리며 저를 힐끗 쳐다봤습니다. 저는 어색하게 웃으며 준비한 상품권을 건넸어요. 도련님, 생일 축하해요. 필요한 거 사세요. 시동생은 봉투를 받아들고는 씁쓸하게 웃더라고요.
형수님, 많이 번다더니 용돈 이거밖에 안 주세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옆에서 거들었습니다.
그러게 동생 하나인데 너네가 마음 좀 써야지. 유나 엄마, 회사에서 돈 잘 번다며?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유나가 제 눈에 들어왔어요. 아이는 케이크 앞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도 시동생도 유나 생일 선물은 챙겨주지 않았어요. 작은 인형 하나, 책 한 권도 없었습니다. 유나가 촛불을 끄고 나서도 시어머니와 시동생은 계속 정장 이야기만 했습니다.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면접에 입고 가려면 어울리는 구두도 있어야 한다며. 그날 밤 유나에게 동화책을 읽어주고 있었을 때 아이가 물었던 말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엄마, 할머니는 나 싫어해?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야, 할머니가 유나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우리 공주님 선물은 엄마가 많이 사줄게. 하지만 아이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얼마나 눈치가 빠른데요. 그날 밤 저는 불편한 마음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머릿속으로 지난 7년이 빠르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제가 감당한 모든 생활비, 시어머니는 분명 우리를 위해 돈을 모아주신다고 했습니다. 그걸 불려서 나중에 더 큰 집으로 이사 갈 때 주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그럴까요? 더 이상 이 불길한 느낌을 외면하지 않겠다고. 7년 동안 모인 돈이 잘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마음을 고쳐 먹었어요. 7년 동안 보지 않으려 애썼던 것들이 하나둘씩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유나가 저녁을 먹다 말고 말하더라고요.
엄마, 나도 수아랑 민서처럼 발레학원 다니고 싶어.
발레하고 싶어?
응, 수아가 그러는데 발레하면 예쁜 옷도 입을 수 있고 재밌대.
학원비를 추가로 내는 게 부담스럽긴 했지만 우리 공주님, 딸아이에게 못해줄 게 뭐가 있겠어요. 그날 밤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유나가 발레학원 보내달라는데 당신 월급에서 내자. 한 달에 50만 원 정도 들 거야. 남편은 TV를 보다 말고 돌아봤습니다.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발레.
유치원생이 뭘 그렇게 많이 해야 해?
유나 친구들도 다 한대. 우리 딸도 보내주고 싶어? 남편은 잠시 말없이 있다가 얼버무렸습니다.
당신 월급으로 하면 되잖아.
옆에 놓인 물컵을 천천히 들어 물을 마셨습니다. 목이 타는 것 같았습니다. 여보, 그럼 당신 월급은 뭐 해? 7년 동안 모인 돈은? 남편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시선을 피하며 중얼거렸습니다.
그게 엄마가 모아주고 계시잖아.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더 이상 남편에게 맡겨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저는 시댁을 찾아갔습니다. 시어머니는 거실에서 TV를 보고 계셨습니다. 저는 소파에 앉아 최대한 차분하게 공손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그동안 유나 아빠 월급 모아주신 거 좀 보여주세요. 시어머니가 TV에서 시선을 떼지 않은 채 물었습니다.
그건 왜?
유나, 학원을 하나 더 보내려고요. 제 월급으로는 부족해서요. 그리고 이참에 한번 보고 싶어요. 그때 시어머니가 천천히 고개를 돌려 쳐다봤습니다. 차가운 눈빛이었습니다.
애가 몇 살인데 학원을 보내. 너 그렇게 유난스럽게 키우지 마. 그리고 내가 잘 관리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줄게.
시어머니는 아무렇지도 않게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애미야, 너 돈 잘 번다며. 애 학원비도 못 내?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마음을 먹고 오긴 했지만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하지만 어머님, 7년 동안 모아두신다고 하셨잖아요. 나중에 집 살 때 보태주신다고. 시어머니가 날카롭게 웃었습니다.
그건 나중에 얘기고 아직 개돈 받을 때가 안 됐어. 그리고 유나 아빠 월급인데 너가 왜 이러니?
저는 더 이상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목구멍에서 무언가가 치밀어 올랐지만 꾹 참았습니다. 어머님, 유나 아빠 월급이 대체 얼마나 모였는지만이라도 알 수 있을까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내가 너네 돈을 떼먹기라도 하는 것처럼 말하는구나. 유나 아빠는 착하고 말 한마디 없는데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저는 결국 그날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고 싶었습니다. 내 아들 돈. 시어머니의 그 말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습니다. 그럼 나는 뭐지? 7년 동안 이 집의 모든 생활비를 대고 일도 육아도 살림도 다 해낸 나는 이 가족에게 대체 뭐란 말인가? 그날 밤 유나를 재우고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빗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정말 이상하다. 7년 동안 모인 돈을 왜 보여주지 못하는 걸까? 정말 모아두고 계신 걸까? 아니면 불길한 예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을 떨쳐버리려 애썼습니다. 설마 그럴 리가 없을 거라고. 하지만 가슴 한구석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무언가 크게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시어머니와의 대화 이후 며칠 동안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계속 같은 생각만 맴돌았습니다. 7년 동안 모인 돈은 대체 어디로 간 걸까? 정말 우리를 위해 모아두고 계신 걸까? 남편과 제대로 이야기를 나눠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유나를 재우고 거실에서 남편을 마주 앉았습니다. 남편은 TV를 보고 있었지만 요즘 달라진 저의 분위기를 눈치챈 것 같았어요. 제 눈치를 살피더라고요. 여보, 우리 얘기 좀 해야 할 것 같아. 남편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는 얼굴이었습니다. 여보, 이제 당신 월급 어머님께 그만 드려요.
갑자기 무슨 소리야?
저는 차분하게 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갑자기가 아니야. 유나도 크고 앞으로 돈 들어갈 때가 많잖아. 남편은 한참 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손가락만 만지작거리더라고요. 불안할 때 하는 버릇이었습니다.
그게 엄마한테 갑자기 그러면.
7년이야, 7년, 갑자기가 아니야. 남편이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알았어. 엄마한테 말씀드려볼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생겼습니다. 이번만큼은, 정말 이번만큼은 남편이 나와 딸 편을 들어줄 거라고, 시어머니께 단호하게 말씀드리고 우리 가족을 위한 선택을 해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며칠 후 남편이 시어머니를 우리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엄마, 저녁 먹으러 오세요. 엄마 좋아하시는 초밥 사갈게요.
그날 저녁을 같이 먹고 저는 일부러 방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모른 척하고 남편이 스스로 어머니께 말씀드리는 모습을 지켜보고 싶었습니다. 방문을 살짝 열어두고 거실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의 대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일상적인 이야기였습니다. 회사 일, 동생 근황, 그런 것들. 초조하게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남편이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응, 뭔데?
유나 엄마가 이제 월급 그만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제 핑계를 대는 남편이 한심했습니다. 그렇지만 가만히 듣고 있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너무 조용해서 내 심장 뛰는 소리가 들릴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날카롭고 차갑게.
뭐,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엄마, 유나도 크고 있고 이제 돈 들어갈 때가.
시어머니가 남편의 말을 끊었습니다.
유나 엄마 잘 번다며 돈이 없는 것도 아니잖아.
하지만 엄마, 저희도 살림이 빠듯해요.
너는 이미 다 가졌잖아. 너 어릴 때부터 사립학교 보내주고 대학교까지 학비 다 대주고 이제 갚아야 할 거 아니야?
갑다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넌 네 동생이 불쌍하지도 않아? 네 동생이 왜 아직 취직도 못하고 저러고 있는데 그때 사업 망해서 쟤는 지방에 전문대 겨우 갔잖아. 넌 어떻게 장남이라는 게 지 생각만 하니?
엄마, 민성이한테는 제가 앞으로도 잘할게요. 그치만 동생도 이제 30인데 알아서 해야죠.
아직 제대로 된 직장도 못 구했잖아. 결혼도 해야 하고. 넌 동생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넌 형이야, 민성아. 형으로서 동생 챙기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것도 모르고 결혼했어?
남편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엄마, 유나 엄마도 정말 힘들어해요.
유나 엄마가 돈 많이 버는데 뭐가 문제야? 이제 마누라 편만 드는 게. 유나 엄마도 그래. 돈 욕심만 있고 가족 챙길 줄은 모르고.
시어머니의 목소리에는 비난이 가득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를 비난하는 시어머니 앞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남편이 너무나도 한심했습니다. 동시에 남편이 참 불쌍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침묵이 흘렀습니다. 길고 무거운 침묵. 남편이 반박하기를 기다렸습니다. 아니라고, 그게 아니라고, 아내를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소리치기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작은 한숨 소리만 들려올 뿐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엄마, 제가 잘 얘기해 볼게요.
남편은 끝내 저를 지켜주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켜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내가 힘들 때 내 편이 되어줄 거라고 믿었던 그 사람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기다렸다는 듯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너 똑똑히 알고 있어. 모아놓은 돈으로 민수 결혼자금도 할 거야. 어차피 동생 결혼하면 너가 보태줄 거잖아. 너네는 필요할 때 그때 줄게.
더 이상 화도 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방문을 닫고 침대에 앉았습니다. 말도 섞고 싶지 않아서 눈을 감고 자는 척을 했습니다. 눈물이 나올 것 같았지만 이상하게도 눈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가슴속 깊은 곳에서 차가운 무언가가 솟아올랐습니다. 이 결혼은 끝나간다는 깨달음이요. 그 이후로 저는 남편에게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도 별말이 없더라고요. 그렇지만 유나를 볼 때마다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딸아이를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마음을 굳게 먹고 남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여보, 다음 달부터 당신 월급 우리 집으로 돌려요. 어머니께 드리는 거 당장 끊어요. 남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엄마한테 천천히 말해볼게. 근데 당장은 안 될 것 같아.
아니면 이혼이야. 다음 달까지만 기다려볼 거야. 남편이 눈을 크게 떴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단호하게 나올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한 모양이었습니다.
여보, 진정해. 이혼이라니.
남편이 머리를 감싸쥐었습니다. 7년 동안 참았으니 이제 끝이야. 선택해. 나랑 유나 아니면 어머니랑 도련님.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나가는 거야? 조금씩 줄이면 안 될까? 엄마한테 갑자기 끊는다고 하면.
남편이 저에게 매달리며 애원했어요.
여보, 제발. 당신이 많이 버니까 조금만 더 참아줘. 응? 동생도 이제 곧 취직할 것 같고, 그러면 엄마도 마음이 놓일 거야.
저는 남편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당신은 나랑 유나보다 어머니랑 도련님이 더 중요하구나. 아까 어머니 말씀 다 들었어요. 남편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남편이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다음 달까지 생각해요. 월급 우리 집으로 돌리든지 아니면 이혼 서류에 도장 찍든지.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날 밤부터 저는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감정도 끼어들지 않았습니다. 그저 냉정하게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다음 날 회사 근처 법무법인을 찾아갔습니다.
이혼 전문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7년간의 모든 증거를 가지고 오세요. 통장 거래의 내역, 카드 명세서, 모든 것을요.
집에 돌아와 7년간의 기록을 모두 꺼냈습니다. 아파트 대출금 납부 내역, 공과금, 경조사비, 모든 것이 내 카드에서 빠져나간 기록들. 밤을 새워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통장 거래 내역도 조회했습니다. 공동인증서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예상대로 매달 남편의 월급은 시어머니 통장으로 고스란히 이체되었습니다. 그리고 7년간 총 얼마나 되는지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컴퓨터에서 가족 단톡방을 보고 말았어요. 시어머니, 남편, 시동생이 있는 단톡방. 제가 없는 그 방에서 나눈 대화들. 아직도 화가 솟구칩니다.
형은 ATM이랑 살잖아. 엄마, 형수가 많이 버는데 나 용돈 좀 더 주면 안 돼요?
너는 걱정 마. 엄마가 다 알아서 해줄게. 형 월급으로 너 결혼 자금도 모아놨어.
화면을 보며 헛웃음이 났습니다. 이런 대화 속에서 남편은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변호사에게 모든 증거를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혼인 중 재산 기여도가 압도적으로 높으시고 부당한 재산 유출 증거도 명확합니다. 재산 분할에서 매우 유리한 위치입니다.
마지막 준비를 했습니다. 회사에 미국 지사 발령을 신청했습니다. 다행히도 제 경력에 맞는 자리가 있더라고요. 이혼 서류를 준비했습니다. 재산분할 청구서, 양육권 청구서, 모든 것을. 한 달이 지났습니다. 이번 달에도 남편은 여전히 월급을 시어머니께 드렸습니다. 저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지난 7년처럼 제가 이해하고 넘어갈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이제 남은 건 통쾌하게 끝내는 것뿐이었습니다. 이혼 서류를 남편에게 건넨 날, 남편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쳐다봤습니다.
여보, 설마 진짜로
도장 찍어요. 아니면 법원에서 만나든지. 남편은 서류를 들여다보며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할 거야?
7년 동안 내가 낸 모든 생활비, 당신이 어머니께 드린 모든 월급, 하나하나 다 기록되어 있어. 변호사도 확인했고. 남편은 이제서야 시어머니에게 말하겠다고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이혼 절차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제가 준비한 증거들은 완벽했습니다. 7년간의 카드 명세서, 통장거래 내역, 시동생에게 흘러간 돈의 기록, 그리고 가족 단톡방의 대화 캡처까지. 혼인 중 재산 형성에 대한 기여도는 제가 압도적으로 높았고, 부당한 재산 유출이 있었으며 가정생활에 대한 기여도 역시 제가 월등했습니다. 재산분할도 딸 유나의 양육권도 양육비도 모두 내가 원하는 대로 받아냈습니다. 판결이 나던 날 시어머니가 법원 복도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혼하면 네가 손해야. 여자 혼자 애 키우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아들은 다른 여자 만나면 그만이야.
저는 차분하게 하지만 또렷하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님, 제가 유나 아빠보다 돈도 더 많이 벌었고 더 능력 있어요. 손해보는 건 유나 아빠예요. 앞으로 아들 둘 끼고 평생 사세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저는 뒤돌아서서 법원을 나왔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 그 무엇보다 가벼웠습니다. 미국으로 이사가기 위해 짐을 쌌어요. 많지 않았습니다. 이 집에서 가져갈 것은 유나와 제 물건뿐이었습니다. 7년 동안의 기억은 모두 두고 가기로 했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날 유나가 내 손을 꽉 잡았습니다. 엄마, 아빠는 같이 안 가는 거야. 나는 무릎을 꿇고 딸을 안아주었습니다. 우리 유나, 아빠는 없지만 엄마가 앞으로 더 행복하게 해줄게. 유나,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 공항 출국장 앞에 남편이 나타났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달려온 모양이었습니다.
여보! 수민아!
저는 천천히 돌아섰습니다. 남편이 다가왔습니다. 지친 얼굴이었습니다.
유나는 보게 해줘, 제발!
저는 남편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7년을 함께 산 사람이지만 이제는 낯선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유나 보고 싶으면 미국으로 와요. 그러고 보니 못 오겠구나. 저는 차갑게 웃었습니다. 비행기 표 살 돈도 어머니한테 받아야 하니까. 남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나의 사랑과 이해를 배신했어. 결혼했으면 나랑 유나에게 최선을 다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건 다 당신이 자초한 거야. 저는 남편을 마지막으로 한번 쳐다봤습니다. 어머니랑 도련님이랑 셋이서 행복하게 잘 살아? 저는 돌아섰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유나와 함께 출국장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남편이 뭐라고 소리치는 것 같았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나는 유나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이제부터 내 인생은 나와 내 딸만을 위한 것입니다. 더 이상 누구의 아내도 누구의 며느리도 아닌 그저 나 자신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희로애락이 가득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